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에는 휘모리 장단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약간 그 자진모리 느낌인데, 이번에는 휘모리 장단은 굉장히 조금, 자, 우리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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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자진모리가 될지 휘모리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. 네. 이렇게 가면은 휘모리가 되는 거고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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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면은 자진모리가 되는 거죠. 예. 예. 내는 당만 가지고는 알아들을 수가 없고, 자진모리의 느낌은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, 자, 휘모리를 하려면 역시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당이 중요하죠. 그 당. 해볼까요? 자, 당 하나 치고 그 당 하나 치는 연습. 당, 그 당. 예, 당, 그 당. 당, 그 당. 그래서 당 네 개 중에 마지막 거만 그 당을 친 거예요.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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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. 그렇죠? 쉽죠? 네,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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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. 하면 돼요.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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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. 자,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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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. 일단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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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. 쉽죠? 그러면은 세 번째하고 네 번째를, 아, 두 번째하고 네 번째를 하면요. 당, 그 당, 그 당. 이렇게 되겠죠. 당, 그 당, 당, 그 당, 당, 그 당. 그러면 둘, 셋, 넷 다 넣으면 당, 당, 그 당, 그 당. 되겠죠. 당, 그 당, 그 당. 예, 당, 그 당, 그 당, 그 당. 다 넣으면요. 이렇게 되겠죠. 그 당, 그 당, 그 당, 그 당. 자, 네 번째만 넣습니다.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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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. 자, 둘, 셋, 넷. 당, 그 당, 당, 그 당. 됐죠? 둘, 넷. 당, 그 당. 다시 둘, 셋, 넷. 연결 한번 해볼까요? 어디서 많이 듣던 장단이죠. 네, 우리 영남사물에서 별달거리라는 부분에서 나오는 장단이고요. 당, 당, 당그당, 당그당그, 당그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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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그당그, 당그당. 뭉치가 네 뭉치예요. 당, 땅, 당그당.
네 번째만 그당이 들어간 거예요. 당그 당그 당그당 둘, 셋, 넷에 그당이 들어갔고요. 아, 둘, 넷만 들어가면 당그당 당그당 당그 당그 당그당 두 번째랑 네 번째랑 같죠. 당당 당그당 당그당그 당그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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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그당그 당그당. 별달그리 장단을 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요거를 기본으로 연습을 해 두시면 어, 다르게 조금 <coughs> 변형을 많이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쳐볼까요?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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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. 조금 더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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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. 이쪽도요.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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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. 되겠죠? 아, 근데 이 전체를 네 개를 다 쳐도 돼요. 어, 아, 일단 그 전에 당땅 당그당 연습을 굉장히 조금 많이 해 놓으세요. 아무래도 조금 치기가 쉽죠? 한 번만 치면 되니까. 우리가 자진모리에서는 땅도 땅도 내 땅이다, 조선 땅도 내 땅이다. 대표적으로 적으로 되겠죠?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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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역시 얼마만큼 빨리요? 할 수 있을 만큼 빨리인데 처음에는 천천히 연습해서 손이 돌아가면 빨리 연습하시면 될 거예요. 동네 꽹과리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합니다. 그래서 당당 당그당을 연습을 조금 하시고요. 자, 여유가 되면은 네 개를 다 그 당을 치는 거예요. 근데 시작할 때는 보통 그 당을 안 하고 당으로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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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 끝. 네, 그다음 그대로 다 들어가요. 어, 그 다음에 약간 그 나중에는 자유롭게 할 텐데요. 일단 우리가 휘모리 장구가 제일 기본이 덩, 덩, 쿵, 딱 쿵 치는 것처럼 덩, 덩이 약간 강한 박이 나오니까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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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 똑같이 그 당을 치더라도 그 당, 그 당, 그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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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.
네, 요 연습을 많이, 네, 많이 하시면 휘모리 장단도 예, 음, 잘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어려우시면 요 한 장단만 기억하시면 돼요. 되겠죠? 일단 요거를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제가 또 뒤에 변형되는 장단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